네.
김보경 우리 홍보대사님 또 우리 김도연 홍보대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고향에 대한 애착 또 열정 사랑 때문에 흔쾌히 또 아산을 떠나서 도청 생활을 했으니까 대전이나 지금 내포에서도 생활할 수 없고
따뜻할 온, 따뜻할 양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요. 제가 어린 시절을 이 아산 온양에서 자라면서 정말 따뜻함이 가득한 곳에서 자랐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아산시 놀러 오세요 라고 곁들여 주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그런 홍보대사의 임무인 것 같습니다.
아산을 더 알리고 아산을 놀러 오고 싶게끔 만드는 그런 콘텐츠 제작하겠습니다.
오세영.
망해주셔야 되는데.
네, 예쁜 꽃다발도 전달하겠습니다.
예, 꽃다발도 받으시고. 예, 예.
2025년 6월 18일 아산시장 오세영.
선생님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 예. 예, 감사드리고요.
아산시 화이팅!
감사합니다. 벌써 저기 첫 번째 과업이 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